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움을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들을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들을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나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시니라.
다윗이 바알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또 한 주를 허락하시고 특별히 저희들은 주의 성전에 먼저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며 시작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귀한 새벽 우리 성도들 일일이 기억하시고 저희들의 모든 삶을 일일이 간섭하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이 시간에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내 삶을 뒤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에 아버지 순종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에 일천번 예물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최영석 유경아 집사, 아버지 하나님 이 가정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날마다 날마다 눈동자와 같이 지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늘 범사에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아버지 복된 가정이 이뤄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자녀들 기억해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그 가정의 자녀들 어디 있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인생들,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늘문을 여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을 다 주님께 의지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네, 귀하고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뜻을 앞세워 산다면 우리는 현재 모습이 어떤든지 간에 우리가 가는 길이 어떤 문제를 만날지라도 우리는 상관없이 우리에게 반드시 승리의 길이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중요한 순간순간마다 오늘 말씀 보시게 되면 전쟁을 두 번이나 치르게 되는데 그 두 번을 치를 때마다 꼭 하나님께 여쭙고 그리고 행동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먼저 행하심으로 그가 전쟁에 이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모든 일 행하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여쭙고 그리고 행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셔서 그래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오늘 이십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 불, 다윗은 블레셋과의 첫 번째 전투에서 대승을 거둔 후에 그곳 지명을 바알을 흩으셨다는 뜻으로 바알브라심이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그 바알브라심에서 전투에서 패한 블레셋 그런, 어, 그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리고 도망을 치게 되죠. 왜 그랬습니까? 자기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에 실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오늘날도 그런 일이 있긴 있습니다만은 특별히 고대 사회에서는 사람들이 전쟁을 신들의 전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섬기고 있는 신이, 어, 정말 잘하면 전쟁을 이기는 것이고, 어, 그리고 자기들의 신이, 에, 잘못하면 전쟁이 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냥 그런 개념을 내, 내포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어, 바알을 섬기고 있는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들이 바알 신을 가지고 전쟁터에 나오게 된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에게 두 번이나 아주 패하게 됩니다. 그러자 그들은 그 바알 신을 버리고 다 도망을 치고 다 죽음을 당하게 됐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알 신을 치우는 그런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어, 그래서 그들은 왜 이렇게 바알 신을 더 버리고 도망치고 죽었느냐? 자기들이 섬기고 있는 신이 이 하나님의 신보다 우위에 있지 않기 때문에, 자기들의 신이 더 약하기 때문에 생각을 하고, 그리고 다 도망을 치고 놓고 도망을 친 것이죠. 한때 이스라엘 백성들도 잘못을 한 경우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사 장 말씀을 보시게 되면 블레셋과의 또 그때도 전투가 있었는데 그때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 사, 아, 사백, 사천 명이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되는 것이냐 이렇게 생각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 그렇다면 법궤를 가지고 전쟁터에 나가보자. 그래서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전쟁터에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법궤를 가지고 나갔는데 또 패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삼만 명 이상이 죽게 됩니다. 어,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꼭 십자가를 걸으면 모든 것들이 다 잘 되고 뭐 죄를, 죄를 범하는데 이것 때문에 뭐 죄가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우상적인, 예, 어떤 징표를 가지고 가는 것이 이것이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느냐, 아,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느냐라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지, 내가 뭐 십자가를 들고 다닌다고 그래가지고 뭐 자동차 사고 안 나고 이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잘못된 우상을 섬기는 경우가 우리 성도들도 가끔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를 무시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나는 다 잘못해놓고 십자가를 걸게 되면 그것이 나의 승리해 준다, 이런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장면을 보게 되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과 또 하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이 어떤 바알신이라 이런 것처럼 그냥 우리가 불법을 저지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런 뜻이 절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선교사가 어 이제 선교 현장에 나갔는데 아프리카 오지에서 한 토인들이 자기들이 섬기고 있는 신을 데려다가 막 볼기짝을 막 때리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하도 이상해서 자기들이 섬기고 있는 신이 왜 저렇게 저 사람들은 볼기짝을 때리고 있을까 물어봤더니 그들이 하는 얘기가 자기들이 몇 년간 몇십 년간 아무리 기도를 해도 그 신이 응답을 안 해가지고 자기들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 신을 데려다가 볼기짝을 때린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복을 받겠다고 헛된 우상을 자기 스스로 만들어서 그것을 섬기다가 시험에 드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우상을 우리도 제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예, 이 무슨 말씀입니까? 다윗의 군사들은 그 우상을 치워버렸다라는 말인데, 진정으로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려면은 내 안에서 저와들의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보다 더 생각하는 것, 내가 하나님보다 더 섬기는 것, 내가 하나님보다 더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을 내 안에서 치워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아버지가 되는 것이고 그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는데 그 하나님 아버지께 먼저 우리가 아뢰고 그리고 한 발 한 발 내딛는 것이 중요할 뿐만 아니라 내 안에서 하나님보다 더 우선적으로 두는 것을 치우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